삼십구 쪽에 팔십구 번 보니까 뭐라 나왔냐면 에프엑스는 몇 차 다항식이래? 삼 차 다항식이라는 거 맞아요?
네.
어, 그러니까 이렇게 쓰는 거지 뭐. 차라리 아까 그 박스에 있는 거보다 이런 게 더 편하더라고. 그죠? 풀 서술형이잖아. 자, 가조건에 보면은 얘가 뭐라고 나온 거야? 에프 일이라고 하는 게 얼마예요?
이.
이가 되는 거 맞니?
네.
그 다음에 지금 나 조건 되어 있는 거 한번 봐봐. <clears throat> 나 조건 보니까 에프엑스라는 요 녀석을, 맞지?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어떻대요?
같다.
똑같다라고 한 거 맞아?
네.
자, 봐봐. 그럼 내가 이렇게, 이렇게 쓸게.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내가 q 이렇게 쓰는 건 내 자유인 거 맞아요? 그 다음 여기다가 또 나머지도 q 이렇게 쓰는 것도 내 자유잖아, 맞지?
네. 네.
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그럴 때 지금 에프엑스라는 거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눈 나머지를 r이다 이렇게 부르자 했어, 맞지?
네.
맞니?
네.
근데 그 알 영과 알 삼이 서로 어떻대요?
같아요.
똑같다라고 되어 있는 거 맞아?
네.
그럴 때 알 오 값을 구해달라 뭐 이런 문제다, 맞지?
네.
됐어요? 자, 이 문제 한번 보여줄게. 어. 자, 친구들, 일단은 원래 같으면 지금 F가 지금 몇 차예요?
삼 차요.
삼 차야. 에프 삼 차니까 Q라는 거는 당연히 몇 차야?
일 차.
일 차 이렇게 되는 거 맞아? 맞아, 아니야?
맞아요.
어, 근데 꼭 얘가 삼 차라서 Q가 일 차가 되는 건 아니지, 그지?
네.
몇 차로 나눴기 때문에?
이 차다.
이 차로 나누었기 때문에 나머지는 당연히 몇 차 아니면 몇 차?
일 차, 일 차.
일 차 이하 뭐 이렇게 되는 거지, 그죠? 어. 일단은 이렇게 써야 되는데 여기 있는 거를 한번 이용을 해보려고 한다. 오케이? 한번 보세요. 자, 여기 보면은 에프 일이라는 걸 이용해가지고 여기에다가 x라는 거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건 선생님 자유인 거 맞아요?
네.
어, 대입해볼게. 그러면 대입하게 되면은 얘가 어떻게 되냐면 에프 일이라고 하는 녀석이 일이면 날라가 안 날라가?
날라가요.
날라가고 여기다 q에다가도 일 넣어야 되는 거 맞니?
네.
그럼 여기에서 지금 나오는 게 뭐냐면 여기 큐 일 되는 거 이해됩니까?
네.
어, 그럼 큐 일이라는 게 에프 일이랑 똑같잖아, 맞지?
네.
근데 큐 일이 그럼 얼마가 된다라는 얘기야?
이.
이가 된다라는 이야기야. 음. 이해돼요? 어, 해설지는 이렇게 안 나와 있어. 그러니까 좀 잘 봐봐. 그럼 요걸 가지고 내가 뭘 할 수 있냐면 얘들아 잘 보세요. 그러면 큐엑스에다가 지금 일을 집어넣으면 이가 돼야 된다라는 거 맞니?
네.
아니 맞아, 아니야.
맞아요.
그럼 난 지금 뭘 할 거냐면 큐 일이라는 게 이라는 거를 좀 다르게 표현할 거란 말이야. 알겠지?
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선생님 마음대로 이렇게 할 거야. 어떻게? 그러면은 일을 넣었을 때 지금 이가 나온다는 이야기는 큐엑스라고 하는 녀석을 이거 나머지 정리를 이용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 하나 써놓고 여기다 큐 원 쓰는 건 내 자유인 거 맞아요?
네.
네.
그러면 여기다 일 넣으면은 여기도 일 넣, 들어갈 거 아니야, 맞지?
네.
그럼 반드시 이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 플러스 얼마 하겠다는 거야. 이렇게 쓸 수 있으면 여러분이 수준 높은 학생이 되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음. 아니, 그러니까 지금 큐엑스라는 걸 이렇게 쓸 수 있느냐 이거야. 알겠지? 이렇게 쓰는 게 좀 힘들 것 같다 싶으면 해설지에 있는 거대로 그대로 하면 됩니다. 잘 보세요. 그럼 요걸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면 잘 봐. 다시 여기에 있는 나에다가 집어넣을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자, 보세요.
네.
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에프엑스다 라고 하는 요 녀석이 저기에 있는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되는 거 맞아 아니야? 그 다음에 q 자리에다가 요거 집어넣을 수 있는 거 맞아요?
맞아요. 네.
어, 그래가지고 여기다 중괄호를 이렇게 딱 열고 q를 집어넣는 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큐 원 엑스에다가 플러스 얼마야? 이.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요?
네.
아니, 아니니.
맞아요.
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냐면 뒤에다가 또다시 뭘 쓰면 되는 거야? q 쓰면 되는 거 맞아?
큐엑스. 네.
그럼 q 자리에다가 또 이거 집어넣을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잖아. 그럼 여기다 쓰자 이거야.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큐 원 엑스 이렇게 쓸 수 있죠? 어, 그 다음에 여기다 뭐가 되는 거야? 플러스 이가 되는 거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여기까지 이해됐니? 자, 그럼 여기가 정리하면 좀 어떻게 되나 보자. 여기 보세요. 그러면 지금 여기에 있는 x제곱이라는 요 녀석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는 걸로 앞에 거에다가 한 번, 뒤에 거에다 한 번 분배 법칙 쓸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다는 거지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봐. 얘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요거 두 개 곱하면 몇 제곱 돼요?
세제곱이요.
세제곱이 되면서 큐 일 엑스 이렇게 되는 거 맞아?
네.
그 다음에 얘하고 얘하고 곱하니까 플러스 두 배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 맞니?
이 두 배, 세 배. 네.
그 다음 요 뒤쪽에 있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큐 원 엑스에다 플러스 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맞아 아니야?
네.
맞잖아요, 그죠? 근데 이 녀석이 정확히 지금 누굽니까? 에프엑스잖아. 이해됩니까? 자, 그럼 얘가 에프엑스니까 어떻게 쓸 수 있는 거냐면 잘 봐. 선생님이 얘 몇 차라 그랬습니까? 얘 삼 차라 그랬거든.
삼 차요.
그럼 얘가 삼 차인데 이미 몇 차가 존재해? 삼 차가 존재하니까 얘는 뭐, 뭐야 이거 지금?
삼 차요. 상수?
상수죠, 상수. 돼, 안 돼?
돼요.
그럼 지금 여기 있는 이 녀석도 뭐가 된다는 거야?
상수.
상수가 되는 거 맞아, 아니야? 그럼 내가 마음대로 상수라는 걸 a라고 넣는 건 내 자유인 거 맞아요?
네.
네.
아, 맞니, 아니니?
맞아요.
그럼 여기에다 이제 최종 마무리를 지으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아하, 에프엑스라고 하는 녀석이 얘 상수 a다, 그지? 그럼 a라는 걸 그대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? a에다 엑스 마이너스 일에 세제곱 되는 거 맞아요?
네.
그 다음 플러스 두 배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뭐야 지금? a에다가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플러스 이 되는 거 맞아 아니야?
맞아요.
그럼 이게 무슨 말이 되는 거야? 잘 보세요. 지금 보면은 얘가 지금 내가 순서를 좀 바꿔볼게 얘들아. a라는 걸 괜히 앞에다 썼네.
얘는 뭐, 어떻게 되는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, 그거의 세제곱에다 곱하기 a 되는 거 맞니? 그럼 자, 요거 해석해볼게요. 잘 보세요. 에프엑스라고 하는 요 녀석을 에프엑스를 이거 x 빼기 일의 세제곱으로 나눴다, 맞지?
네.
그랬더니 몫으로 뭐가 나왔다는 얘기야?
A.
몫이 지금 a가 나왔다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니?
네.
그럼 얘가 삼 차니까 얘가 몇 차야 지금? 이 차잖아. 이 덩어리 전체가, 맞지?
네.
그럼 얘가 지금 이 차야. 그럼 삼 차로 나눈 나머지로 인정이 돼, 안 돼?
돼요.
되는 거잖아. 그래서 요 나머지 덩어리를 뭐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 거야?
나머지.
알 엑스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 거야.
아, 알엑스.
왜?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요? 최종 마무리 맨 마지막에 빈칸 아래에 보니까 뭐라고 나왔어? 빈칸이 아니라 네모칸 아래에 보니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눈 몫과 나머지가 있는데 그 나머지를 뭐라고 두자?
나머지 알엑스.
알엑스라고 두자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어, 안 했어?
했어요.
했잖아. 그래가지고 지금 에프엑스를 내가 얘로 나눈 몫과 나머지의 형태를 찾았니, 안 찾았니?
찾았어요.
찾았으니까 나머지에 해당하는 게 인정이 되는 건 얘가 삼 차인데 얘가 몇 차니까 나머지로 인정이 된 거야?
이 차.
이 차니까 인정이 됐잖아, 맞지? 그래서 얘 이름을 알엑스다 이렇게 불렀어. 됐어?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?
알 오의 값을 구하라.
알 오의 값을 구하라 하기 전에 지금 뭐라 그랬어? R 몇과 어, 알 영하고 알 삼이라고 하는 녀석이 서로 어떻다 그랬어?
알 영은 삼. 알 삼이요. 같아요.
똑같다. 맞아, 아니야? 그럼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습니까? 없습니까?
있어요.
알 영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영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 되니?
일반 이요.
이 되는 거 맞아요? 그 다음 여기 또 이가 있네.
네.
그럼 플러스 얼마야 이거? 그럼 여기가 지금 사 마이너스 a가 되는 거 이해됩니까?
네.
사 마이너스 a하고 누구랑 똑같다는 거냐면 삼 집어넣어봐. 삼 빼기 일은 얼마야?
팔.
이거 제곱하면 사, 이, 팔 되는 거 맞아요?
네.
팔에다가 이 더하면 얼마야?
십.
십 되는 거잖아. 그 다음에 삼 집어넣으면 몇 a라고?
이 에이.
이 에이 되는 거 이해됩니까? 그럼 여기에서 최종 마무리를 지으면 어떻게 돼?
네.
A 얼마 나오는 거야 이거?
마이너스 삼.
a가 얼마라고?
마, 이, 마이너스 이요.
마이너스 이 나오는 거 맞아요? 그러면 지금 알엑스라고 하는 거 구해져 안 구해져?
구해줘요.
구해지는 거 맞니? 여기다 적어야지 그러면. 그러므로 알엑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되는 건데 알엑스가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이거 전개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전개할 수 있나? 그냥 이거 쓸게요. 그냥 귀찮으니까. 이렇게 한 다음에 마이너스 두 배에다 x 마이너스 일 한 다음에 플러스 이 되는 거 맞니?
네.
어, 여기에다가 최종 r에다가 뭘 집어넣는 게 퀴즈입니까?
오요.
오를 집어넣어가지고 답을 구해주면은 끝나는 거다. 무슨 말인지 알겠어?
네.
어, 요렇게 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하는 게 좀 어렵다 싶으면 어디 본다고? 해설지 보면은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다. 알겠지? 체크 한번 하시고 정리.